립스틱 안 좋아해.
맞아, 빨리 가야 돼. 저희는 지각했습니다.
망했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지금 안 오는 누구 있냐? 청소하고 있어?
우리나라는 살짝 엄마 같고
무서워하는 것 같아.
잘못 말하면 큰일 난다. 그리고
너 여자가 제일 싫어하는 얘기야. 엄마 짜증나 자꾸.
아니.
집을 짜라, 집을 짜라. 소리가 기억을 잘한다고?
뭔가 대안학교 학생.
진짜? 나 까마귀인데?
아니.
사람 아니야? 까마귀야?
아, 귀 아프겠다.
우리 종혁이는요.
들을 게 너무 많아.
일단
이제는 하나씩 앞으로 인생을 위해서 옆에 있는 사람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 그러니까 칭찬이 아니야. 이 부분에 대한 건.
피드백이죠.
그러니까 옆에 있는 사람들.
저는 누나가 앞으로 열정을 잃지 않고 더 가졌으면 좋겠고요.
바로 지금 똑같이.
네, 수고하셨습니다. 지금 저희는 수업 들어가는 실베반이라 실베반 5층에 있어서 5층으로 가는 중입니다. 수업 열심히 들으세요. 안녕하세요.
촬영 중이에요?
네. 어? 고딩을 할까? 갑자기 앞머리를 자른 수미씨. 지금은 저희 쉬는 시간이고요. 사실 저희 학교와 학원 규정상 수업 장면이나 그런 자르는 모습은 찍을 수 없습니다. 나가면은 안 되기 때문에 뭐 자르는 방법이나 권홍 커트가 궁금하신 분은 권홍 유튜브 있으니까요. 거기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이게 뭐예요? 아, 90년대도 아니고.
너무 안 짧게 잘라버렸어.
이렇게 하는 게 맞나요? 전혀 초점이 안 잡히는데. 지금 몇 시죠?
모른다니까요?
아는 게 뭡니까?
네 거야? 뭐 시켰는데?
그 당근 우산. <laughs> 당근 우산 생일 선물.
안녕하세요. 인사 몇 번째인 거야? 아, 인사 몇 번째인데?
영석 오빠 데리고 급식 먹으러 가자, 오빠.
왜 이래? 그 호영이 형 때문에. 호영이 그때 기침했던 얼굴에. 아, 열 안 나. 오빠 1도 안 나. 열. 완전 시원해.
실비에 들어와? 개꿀.
근데 자리 없어.
근데 원장님 들어?
내가 보조인데.
원장님?
진짜로?
오빠 보조라고? 아, 망했다.
아, 나 안 들어가.
나 보조 아니야. 그 자식들이 내가 보조한다는.
니네 맞고 다음날 어떻게 생각하냐?
우리 이번 주 하잖아. 우리 이번 주 에버랜드
아빠는 아프면 안 돼.
아, 그지? 일찍 마셔야겠네.
아니지.
우리 급식실 순천만.
와, 지금 3끼째 불고기 먹고 있는데? 맛있어, 맛있겠다. 아, 진짜. 거기 그래, 잠시만 주세요. 네, 카메라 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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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는
맛이네.
맛있다. 이놈.
와, 진짜 잘 왔다. 근데 딱 잘 어울린다. 역시 나야. 오늘 안목이 있어.
아, 뭐야, 아니, 저거 아, 여러분, 저 이거 당근이 너무 웃겨, 이거. 나 이거 비 안 올 때는 이렇게. 이게 우산이야, 장식품이야. 이게 모를 정도. 오빠 들어봐봐, 이렇게.
지금 몇 시죠, 종혁 씨?
지금 현재 시간은 11시 11분. 진품보다 깊은 선물 처음 받았는데요. 참 쓸모가 있겠네요.
물어본 적 없는데. 아무도 안 물어봤는데요. 지금은 1시 44분인데요. 지금 저희 학생들이 사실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이미 다 모인 거예요, 이게. 선생님을 기다립니다. 2시까지.
저희는 수업이 다 끝났고요. 이제 저희 대학교 학생들은 따로 영어 수업을 합니다. 5시 반에 선생님 오시는데 저희는 8시 반까지 3시간 동안 다들 숙제가 있었던 거를 까먹고 있어가지고 지금 다 이렇게 연습 중입니다. 저는 파파고의 힘으로 썼습니다. 찡긋.
뭐야, 어떻게 했냐? 뭐야?
매직. 매직, 매직, 매직.
이렇게 해도 돼? 아!
나 리모컨 있어.
어디? 어. 여기 연결돼 있는 거야, 블루투스로?
셀카 찍혀줘? 셀카?
아, 신기하네.
열심히 공부해야겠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정확히 해서 어느 정도를 앞으로 해야 하나를 보기 위해 하는 거니까. 어, 다 있어? 누구 이거 없어야 되는데?
필요 없어요.
어. 잠깐만, 여기에다 하고. 자, 시간 될 거예요. 준비하시고. 옆에 사람 또 보면 안 돼요.
어차피
이거 한 다음에 쉬는 시간 가질 거니까 시작.
이 시간이에요.
지금 다들 시험 끝나고 멘탈이 와장창 나갔어요.
오, 예쁘다. 야, 뭘 봐? 불만 있어?
얘들아, 우리 내일부터 너희 독감주사 맞을 수 있어. 독감주사 안 맞는 사람? 저요. 제가. 그러면 다 같이 내일 독감주사 맞으러 가자.
저도
네, 알겠습니다. 만 18이에요. 선생님 나이 안 돼요.
이번 연도 만 18세까지 돼요, 선생님.
저희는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야, 야. 저 안에 아무것도 안 입었어요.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지금 저 블루 블랙 할까 아니면 블루 할까 생각, 왜냐면 저희 에버랜드 가잖아요. 알죠? 헐! 언니, 저희 에버랜드에서 교복 입고 네.
교복 입는다고? 나 너무 오랜만이야. 나 너무 좋아.
깜짝이야. 아니, 싫다는 줄 알았어. 아니, 거기에 정문에 감성 교복이 있대요. 그래서 교복을 빌릴 수 있대요.
어디 갔는데?
에버랜드요?
사인 좀 해주세요.
박새로이. 박새로이.
안녕하세요. 사진 안 돼요?
왜 안 되는데요?
여드름 나서.
네, 너무 춥다. 저희 이번 주 목요일 날 에버랜드 가니까 빨리 학교 들어오세요.
빨리 오세요. 수요일 날 들어오시면 갈 수 있어요.
네, 수요일 날 학교 들어오시면 에버랜드 갈 수 있어요. 그쵸? 그쵸, 영석씨. 그쵸? 저희 수요일 날 저희 학교 들어오면 에버랜드 갈 수 있죠.
네, 오세요.
아유, 못 가요.
오세요. 친해질 수 있는 기회죠.
저희는 학생들이 착하기 때문에 오면은 잘 반겨줘요.
<laughs> 아니요, 맨날 이런 눈빛으로 맨날 욕해요.
언제 욕했다고요?
제가 피해자 1.
어이, 그 몸무게도 밀치면서 무슨 피해자는 피해자는.
아, 나 북한자, 북한자.
몇 시에 끝나는 줄 알아? 몇 시? 난 10시 반에 끝났어.
막 꼰대야? 우리 서로 다닌 적 없잖아.
나 꼰대다.
아. <laughs> 오빠 근데 방금 진짜 못생겼었어. <laughs> 언제나 못생겼지만 약간 더 못생겼달까?
나 바빴어. 나 오늘 하루 종일 채팅했었어. 내가 너네도
시험 개망했어요.
잠깐만. 잠깐만. 하나, 둘, 셋 하면 뒤로 할 거야. 대가리 부딪히면 조심해. 하나, 둘, 셋.
형아 보고 와.
가로수네.
네, 너 살쪘지? <laughs>
아, 나 살쪘다고.
아, 얘 말하는데 왜 쌤이 난리예요? 아, 맞아. 여기는 처음 보죠. 여기는 저희 왕언니, 하은 언니입니다. 왕언니. 여기는 할머니.
곱창에 똥맛으로 먹는 거.
뭐라고?
먹어봐, 먹어봐.
곱창 처음 먹어보는 소감은?
아니, 먹는 거예요? 먹는 거야? 여기 있잖아, 여기.
아, 이거 오바지.
그거야. 그 육수만 내는 거 안에 뺏어 먹어야 돼.
그래, 이렇게 무식한 거 티내지 마.
한번 먹어봐. <laughs> 어떻게 먹는지 보자. 봐봐.
그 입으로 후 물어서 먹는 거야.
진짜로?
응. 빨대처럼 후 불어봐.
아, 그럼 이거 왜 이렇게 줘? 나중에 뺏어줘야지. 이거 말도 안.
아니, 그 사람들 어떻게 일일이 다 빼?
그럼 빼야지. 요리하는데.
고급 매장에서만 주는 거야.
아, 나 못 먹겠다, 이거는. 아, 들어가.
아, 뭐하냐고. 이거 잡았던 거 지금. 이거 뭐 하는 거야?
오빠 그렇게 순수해서 이 세상 살아갈 수 있겠어? 어? 20살이라며?
비행기 탈 때도 처음에.
그냥 먹는 거야.
알려주셔서 감사해요.
<laughs> 어때 맛이? 어때 맛이 어떠냐고. 당장 말해봐.
여기 쪽에 맛있네.
왜요? 어디다 올렸는데요? 어디요?
네, 여기 살짝 접어요.
고마워. <laughs> 뭐가 아닌데. 다들 맛있게 먹고 있네요. 내가 촬영했던
건물이 때문에 너무 웃겨.
네? 뭐라고요?
내일 저 염색해 주셔야 되잖아요.
제가요? 저한테 예약하셨나요?
네. 오늘.
아, 오늘 예약.
내일 수업 끝나고 바로 염색 갑니다. 해주실 거죠? 해주실 거죠, 동아 씨?
So, I'm gonna do blue black tomorrow. And
하겠습니다.
저 나온 거 아니에요, 카메라에?
네, 맞아요.
끄세요, 그냥 끄세요.
왜요?
그냥 끄세요. 저 얼굴 이렇게 초상권.
초상권 드릴게요. 초상권 줘요. 네, 초상권 100원씩 줘요.
100원이요?
네.
내가 계산했는데 19,000원이었어.
19,000원이요? 저 지금 카드에 2만 원 있어요. 언니, 제 돈을 거덜낼 생각이군요.
그 빨리 내가 1,000원 나한테 줬잖아.
라라라라라
라라라라. 야, 다 같이 해.
왜요? 사람 지나가잖아요. 쪽팔려요.
안 쪽팔려. 이런 건 쪽팔리면 유튜브 어떻게 찍냐?
라라라라. 아, 죄송한데 본인 유튜브 아니시잖아요.
유튜브 아니잖아요.
가자.
지금 사는 거야?
안녕. 내일 보자.
안녕. 이 정도면 그거 아니야?
아, 유도가
헬리콥터? 아니, 헬리콥터래. 헬리캠.
Help me.
헬리캠 맞아, 헬리캠.
그 아저씨들 몇 명이 빨간색으로 몸에 빨간색으로.
빨간색으로. 아니, 그래서 그 논란은 어떻게 된 거냐고요. 영성 오빠랑 어떻게 된 거냐고요.
뭐야, 둘이 어떻게 된 거냐고.
빨리 말해요, 빨리.
너 나한테 그런 것도 말 안 해.
빨리 해명해요, 해명.
제가 리더하면 되는 거예요?
원래 저희가 이렇게 밤에 갑자기 <laughs> 밤에 tension up이 돼요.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하루를 마무리하고 기숙사에 돌아왔습니다. 와, 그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See you next time.